고령군 시가지 길목에 회전교차로를 설치하면서 교통사고 건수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고령군 여성단체협의회가 팔 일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고령군 보건소가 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한 꾸러미와 파일집을 제작해 취약계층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령티비입니다. 고령군 시가지 길목에 회전교차로를 설치하면서 교통사고 건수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고령군은 지역 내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삼 년간 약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하고 사고 건수는 십구 퍼센트, 부상자 수는 이십 퍼센트 감소했다면서 회전교차로를 설치한 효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고령군은 이천십이 년부터 정부의 국민생명지키기 프로젝트에 따라 교통안전과 원활한 도로기능 촉진을 위해 회전교차로 십삼 개소 설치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대가야읍 시가지를 진입하는 모든 길목에 회전교차로가 설치되면서 사고 감소, 교통 혼잡 완화, 에너지 소비 감소 등의 효과가 나타나 운전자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고령군 여성단체협의회가 팔 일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고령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정기회의를 열고 이천이십 년도 결산 및 사업 추진 현황, 이천이십일 년도 사업 추진 계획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열여섯 개 여성단체가 소속되어 있는 고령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지역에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반찬 배달봉사, 목욕봉사 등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곽용환 군수는 격려사를 통해 평소 자원봉사 활동 및 군정발전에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여성단체 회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더욱 앞장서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고령군 보건소가 코로나 블루 예방을 위한 꾸러미와 파일집을 제작해 취약계층 가구에 전달했습니다. 고령군 보건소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우울감을 뜻하는 코로나 블루를 예방하기 위해 건강충전 꾸러미와 건강교육자료 파일집을 준비하고 각 가구에 배부했습니다. 편백 지압기, 케이에프 마스크 등 건강관리용품을 담아 꾸러미를 만들었으며 파일집에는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정보와 운동법 등을 담았습니다. 김곤수 고령군 보건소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돌봄 공백을 최소화해 사회적 고립감을 탈피하고 비대면 서비스 제공으로 감염병을 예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고령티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